안녕하세요. 장발총각입니다. 담배가 우리 몸에 해롭다라는 거 모르시는 분들 안 계시죠? 다들 알고 계시죠? 예, 담배 정말 백해무익합니다. 얼른 끊으셔야 돼요. 더군다나 2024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신년 계획으로 금연 한번 실천해 보십시오. 참고로 저도 예전에 소실적에 20대 때 한 6년 정도 폈다가 이거는 더 이상 폈다가는 내가 비명횡사할 수 있겠구나라는 그러한 두려움에 압도당한 나머지 얼른 끊었습니다. 여러분, 금연 충분히 가능합니다. 몇 번의 강력한 금단 현상만 극복하세요. 여러분들의 인생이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무엇보다도 담배를 끊어야 되는 정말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 여러분, 우리는 담배를 피우면 피울수록 우리들 면상, 여러분들의 그 <clears throat> 면상이 점점 더 빻아간다 그 말이죠. 다시 말하면 데이트 왕국에서 연애 왕국에서 여러분들의 경쟁력이 하루 이틀 계속해서 떨어져 나간다 그 말입니다. 담배가 우리의 얼굴 노화를 가속화시킨다는 연구 정말 쌓여 있습니다. 미국의 케이스 웨스턴 리저브 대학교에서 실시한 80쌍의 쌍둥이를 대상으로 한 연구를 보게 되면 우리가 이것을 더욱더 확실하게 알 수가 있죠. 담배를 피우는 쌍둥이 한쪽은 담배를 피우지 않는 쌍둥이 한쪽에 비해서 어떤 식으로 면상이 점점 더 빻아가느냐. 제가 이야기하는 이 부위에 아주 심각한 노화 현상이 발견된다고 합니다. 눈 밑 지방, 눈 밑 처짐, 팔자 주름, 입술 주름, 그리고 턱 밑에 척 늘어지는 살, 이 부위에서 아주 심각한 노화 현상이 뚜렷하게 관찰된다고 하네요. 일본에서도 쌍둥이를 대상으로 한 비슷한 연구가 있었는데 이 연구에서도 마찬가지로 담배를 핀 쌍둥이 한쪽에서는 특히 피부 탄력 그리고 주름에서 비흡연자들보다 굉장히 높은 수준의 노화가 감지가 되었죠. 그런데 중요한 건 여러분들, 실제로 같은 쌍둥이 사진을 놓고 비교해 보았을 때 담배를 피지 않은 쌍둥이를 그렇지 않은 쌍둥이보다 훨씬 더 매력적으로 우리는 평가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뭔지 아십니까? 우리는 담배를 피우는 사람을 무의식적으로 알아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얼굴만 봐도 우리는 이 사람이 담배를 뻐끔뻐끔 하는지 안 하는지를 확연히 알 수 있다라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우리는 매력적인 얼굴과 비매력적인 얼굴을 구별할 수 있는 타고난 능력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담배는 우리의 이러한 매력 포인트를 계속해서 감소시키는 것이죠.
그렇다면 그 이유는 무엇이냐? 담배를 피우게 되면 노화의 속도가 같다라고 하더라도 사람이 덜 매력적으로 늙는다라는 것입니다. 즉, 아무리 피부과의 도움을 받아봤자 담배 피는 행위 그 자체가 여러분들을 계속해서 매력적이지 않은 인간으로 만들어버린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쓸데없는데 돈 쓰지 말고 얼른 담배부터 끊어야 되는 것입니다. 게다가 우리가 담배 피는 사람을 알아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비흡연자에 대한 무의식적인 꼬리표를 우리는 붙인다라고 볼 수도 있죠. 아, 저 사람은 별로 건강하지도 못할 뿐더러 그래서 더 매력이 없어. 그래, 피해야 되겠다. 담배 피는 거시기는 걸러야 되겠다. 이러한 결론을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내리는 겁니다. 여러분, 이래도 담배를 계속해서 뻐끔뻐끔 하실 겁니까? 이래도? 이게 건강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사회생활에도 분명히 나름대로의 지장을 초래할 수도 있어요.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해도 말귀를 못 알아먹는다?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 사람들은 제가 버리고 저는 제 갈 길 갈 수밖에 없어요. 참고로 여자는 담배 끊기가 남자보다 훨씬 더 어렵습니다. 남자가 담배 피는 이유는 굉장히 생물학적입니다. 간단하죠. 니코틴 충전! 그게 끝입니다. 하지만 여자가 담배갑에 손을 뻗는 이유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굉장히 다양한 심리학적 그리고 생리학적인 요소가 관여하죠. 담배에서 나는 냄새, 그리고 담배를 손가락 사이에 끼웠을 때 느껴지는 그 감촉, 심지어 어떤 여성들은 담배를 말고 있는 그 종이의 흰색, 거기에 매료가 돼서 자기도 모르게 담배를 손에 물론 피우지는 않는다고 하더라도 계속해서 손가락 사이에서 만지작 만지작 둥글둥글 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담배를 마는 종이에는 하얗고 그리고 예쁘게 보이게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다양한 화학물질을 첨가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몸에 더 안 좋아지는 거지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여자들은 스트레스 그리고 불안감을 느꼈을 때 남자보다 담배갑에 훨씬 더 손을 빨리 뻗고, 그리고 여러분 무엇보다도 남자보다 훨씬 더 공격적으로 담배를 핀다라고 합니다. 공격적으로 담배를 핀다. 글쎄요, 제 머릿속에서는 퍼뜩 상상이 되지는 않지만 아무튼 그렇대요. 여자는 남자보다 더 공격적으로 담배를 피는 경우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자 같은 경우에는 담배 끊기도 어려워. 그리고 담배가 주는 유해한 요소에 훨씬 더 약해. 그래서 어떻게 보면 남자들이 담배를 피는 여자들을 거르려고 하는 그러한 이유를 가지고 있는 걸 수도 있습니다. 물론 편견일 수도 있겠지만 분명한 건 나름대로의 이유는 가지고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결론은 뭐다? 새 아침이 밝았습니다. 얼른 금연하세요. 가뜩이나 빠은 면상, 뭐 여기서 더 나빠지면 어떡합니까? 안 그래요? 피부 관리에 불필요한 돈 쓰지 마시고요. 얼른 담배부터 끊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